방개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년의 마지막 달 십이월이 찾아왔습니다. 올 한 해 얼마나 빨리 갔는지 정말 체감이 안 될 정도로 저는 올 한 해가 정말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호랑이들도 정말 많이 많이 자랐는데요. 호랑이들이 얼마나 자랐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옛날 영상, 뭐 한 삼월 이야기, 이월 이야기 이런 것들을 보시면 호랑이들이 그때와 비교해서 얼마나 많이 자랐는지를 좀 쉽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일월 한 달 동안 날씨가 정말 좋았는데요. 그 덕분에 호랑이들이 여기저기 많이 다니면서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호랑이들 십일월 이야기 함께 보실까요? 저희가 십일월에 첫 번째로 간 곳은 융건릉입니다. 융건릉은 경기도 화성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어, 누구의 릉인가 하면은 바로 사도세자와 정조대왕의 릉입니다. 어, 사도세자에 대한 이야기를 옛날부터 물론 상식적으로 잘 알고는 있었는데 영화 사도가 처음 나왔을 때 사도를 또 관심 있게 보진 않았어요. 왜냐면 뭐 특별히 뭐 모르는 이야기도 아니고 특별히 관심이 가는 소재가 아니기도 하고 해서 보진 않았는데, 어, 제가 어떠한 계기로 그 영화 사도를 좀 깊게 보다 보니까 아, 사도세자의 릉도 한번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까운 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차로 얼마 안 걸리길래 아이들이랑 한번 가봤습니다. 사실 그 뭐든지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냥 릉을 갔으면은 뭐 그냥 무덤이네, 그냥 뭐 좀 잘 돼 있는 공원 같은 느낌이네, 이렇게 생각했을 수 있겠지만 사도세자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깊게 보고 난 다음에 가보니까 뭐 사도세자의 그런 마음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생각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또 신기하게 사도세자랑 이제 정조대왕의 릉이 같이 있는 것이 또 신기라기보다는 뭐 의미가 있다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이제 왕릉이다 보니까 이제 정말 크게 돼 있고 잘 돼 있습니다. 공원처럼 잘 돼 있고 뭐 나무들도 우거지고 해서 아이들과 함께 걷기에 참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또 하필이면 뭐 코리아 무슨 그랜드 페스타인가 해가지고 입장료도 없더라고요. 사실 뭐 왕릉 입장료 해봐야 뭐 천 원인가 오백 원인가 밖에 안 돼가지고 얼마 안 되긴 합니다. 그래도 코리아 페스타 기간에 갔다 와서 정말 괜찮았습니다. 입구에서부터 한 이삼십 분 정도 걸어서 들어오면은 드디어 이제 릉이 보입니다. 어, 아이들이랑 걸어서 이렇게 좀 오래 걸렸나 싶기도 한데요. 뭐 이제 사람들이랑 같이 가신 분들이랑 뭐 천천히 담소를 나누면서 걸으면은 충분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왕릉이 저렇게 보이고 아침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는 없었는데요. 문화관광 해설사도 있고 같이 온 패키지로 오신 그런 분들도 있어가지고 약간은 조금 소란스러운 느낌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가을 낙엽이 많다 보니까 아이들이 가을 낙엽과 함께 재밌게 잘 놀더라고요. 낙엽을 만지작거리는 게 아직은 즐거운 그런 호랑이입니다. 융건릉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일부러 조금 돌더라도 서해 바다를 보면서 왔습니다. 아이들은 차에서 자고 있고 저희는 차에서 도란도란 얘기를 나누면서 어, 끝없이 펼쳐지는 저런 바다를 보고 있자니 또 뭔가 탁 트인 느낌이 들면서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가끔 이렇게 드라이브를 할 때 해안도로를 따라서 드라이브를 하는 게 또 드라이브의 맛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예. 호야, 여기 봐봐. 온다. 우와. 왜, 왜, 왜? 이게 추워, 추워, 추워. 아니야, 이제 다 봤어. 우와. 우와. 랑이 지금 깜짝 놀랬지, 너. 여기 또 온다, 호랑이. 앞에. 내려오는 거 볼까? 어떻게 내려오나? 우와. 호랑이 춥겠다.
어? 털이 있잖아.
봐봐. 오. 우와. 호야 앞에 왔다. 우와. 무서워? 랑이 일로 와. 걱정하지 마. 호랑이는 여기를 뚫.
에버랜드 세 번째 오니까 드디어 아이들이 뭔가 좀 보는 것 같습니다. 돌 때, 두 돌 때, 요때는 아이들이 잘 즐기지 못했는데 세 돌 지나고 나니까 드디어 아이들이 뭐 동물도 좀 보고 이것저것 좀 관심 있게 보고 즐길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아이들과 함께 타는 사파리 버스도 참 괜찮았는데요. 아이들이 창밖을 바라보면서 이 동물 저 동물 기웃거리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좋습니다. 예, 계속해서 한번 쭉쭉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멋있지?
자, 우리 계속해서 또 한번 들어가. 자, 우리 지금 그 나선형의 큰 뿔 두 개 가지고 있는 동물 친구 한번 만나러 가봅니다. 자, 우리 멋진 캡틴의 운전 실력으로 자, 우리 우거지 밀린 숲으로 쭉 들어가. 자, 우거지 밀린 숲을 가로질러 코너를 빙글빙글 돌아볼 겁니다. 자, 우리 돌고 돌다 보면 이번에 여러분들 오른쪽에서 만나볼 수 있는 친구. 자, 우리 나선형의 큰 뿔 두 개 가지고 있는 우리 일런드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손 집어넣어.
자, 우리 일런드 친구인데, 자, 우리 일런드 친구가 사슴처럼 생겼죠. 근데 이 친구들 위를 네 개나 가지고 있는 소과동물 친구들이에요. 어우, 소과동물 친구고, 우리 일런드 친구가 소과동물이랄게 어, 아무것도 안 먹고 있는데 오물오물거리죠. 되새김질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어우, 되새김질할 때 저기 웃어요. 웃상이에요, 웃상. 예쁘죠? 우리 친구들 뿔도 큰데 어디다 쓰냐면 이제 땅속에 있는 구황작물 캐먹는 데도 쓰는 친구들입니다. 우리 이 친구도 점프력이 엄청나요. 제자리에서 도약 없이 최대한 삼 미터 껑충 뛰어 마음만 먹으면 저 로스트밸리 버스 지붕 위로도 올라오는 친구들이에요. 어, 예쁘죠? 우리 친구들도 소과동물들답게 우유도 나와요. 우유도 나오는 친구들이고, 우리 대부분 혹시 주토피아 영화 보셨나요? 주토피아 영화에 어, 노래 잘 부르는 사슴처럼 생긴 친구 하나 나왔어요. 이제 가젤이라고 그 친구랑 같은 영양과입니다. 우리 그 친구도 소, 이 친구도 소예요. 어, 예쁜 친구들. 저렇게 우리 일런드를 한번 만나봤으면 저희 또 계속해서 한번 쭉쭉쭉 들어가 볼 건데, 자, 우리 기린 친구 한번 만나볼 겁니다. 어, 우리 기린 친구를 한번 만나볼 건데, 자, 우리 기린 친구가 저희한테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요.
기린을 만날 수 있대.
친구들 저희한테 왔을 때 창밖으로 손 내밀거나 소리 지르면 많이 위험합니다. 친구들 지금 조금 까칠해져 있는 상태라서 우리 너무 예쁜 눈 카메라 렌즈로만 만나보고요. 자, 우리 기린 친구들, 어우, 많이 움직이죠?
기린이.
우리 친구들 한번 또 불러보도록 할 거예요.
뭐야, 손 내면 안 돼. 손 꺼내면 안 돼. 조금 뒤로.
어, 바로 와버리네?
기린이.
자, 어, 우리 가버릴 수도 있으니까 빠르게 또 줘보도록 할게요. 자, 가면 안 된다. 어.
우와. 뭐야? 우와. 우와.
자, 어, 뭐야? 어, 해, 해 떨어졌는데 뭐, 어쩐 일로 이렇게 잘 와줬대?
우와.
평상시에는 막 몇 분씩 불러도 안 와요, 이 친구들이. 와, 예쁘죠? 우리한테 와준 기린입니다.
대박 친해.
안녕하면서 가볼게요. 친구들 안녕. 어, 이 친구들이 이렇게 해가 떨어져 이렇게 싸워요. 그래가지고 이제 빨리빨리 불러야 되는데, 어, 바로 와줬습니다. 너무 좋아요. 자, 우리 또 쭉쭉 들어가 오른쪽 아프리카 당나귀 만나볼 건데, 이 친구는 몸의 대부분이 근육이어서 최대 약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들 수 있는 우리 천하 장사 친구들입니다. 저렇게 친구들을 만나봤으면 또 계속해서 동물 친구들 만나러 가볼 건데, 우리 다음 지역인 사랑의 언덕으로 떠나서 만나볼 친구, 우리 대목의 오른쪽에서 만나볼 커다란 친구입니다. 자, 우리 대목의 오른쪽에서 어, 자, 우리 기린보다 더 어렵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코뿔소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저 삼 일 연속으로 출근하면서 오늘 처음 봤습니다. 저도. 와우, 씨, 신기한데? <laughs> 우리 친구들이 몸집 약 일 점 팔 톤에서 이 점 이 톤, 하지만 백 미터를 약 칠 초대로 달려요. 매우 빠르죠. 자, 우리 청력도 매우 좋아. 여기서부터 에버랜드 정문에서 나는 노래소리를 듣습니다. 대단한 청력, 최대 약 이에서 삼 킬로미터 바깥. 자, 우리 코, 뿔, 저 케라틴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친구들끼리 직접 갈아서 뾰족하게 또 만드는 친구들이에요. 멋지죠? 우리 코뿔소 친구들 이따 또 올라가면서 다른 친구들 만나볼 수 있으니, 자, 쭉쭉 들어가면서 우리 반대편에 홍학도 만나볼게요. 자, 우리 홍학 한평생 한 남자 한 여자만 사랑합니다. 와, 일편단심 사랑꾼 친구들. 저 로스트빌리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들인데 우리 친구들도 부리를 서로 맞대요. 예쁜 하트 모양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로스트빌리지 이제 홍학해라는 표현 쓰고 있는데 이거 여러분들 한번 써볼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사랑하는 대원분들을 향해서 홍학해 하면서 오늘 탐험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죠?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홍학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친구들을 만나봤는데, 자, 우리 오른쪽에 또 다른 코뿔소 친구들 보이면 안녕하면서 올라가 볼게요. 친구들 안녕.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탐험을 떠났던 탐험대장 팀이었고요. 오늘 또 여러분들의 멋진 발이 되어주었던 우리 캐티한테 한 번씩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대원분들 차량이 멈추고 나서 우리 또 안전하게 하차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어 깜깜해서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우리 또 두루마기 소속도가 없는지 한 번씩만 확인해 주시면 너무
요날 또 특별한 경험을 했던 게 호랑이들과 처음으로 어트랙션, 그러니까 놀이기구를 탈 수 있었습니다. 그 아마존 익스프레스라는 놀이기구인데요. 이게 나이 제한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키 제한이 없었습니다. 그냥 어른이랑 같이 타면은 뭐 탈 수 있는 그런 놀이기구였습니다. 물론 뭐 돌된 아이를 데리고 타는 사람은 없겠죠. 근데 호랑이들이 요거 타보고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 네 번? 다섯 번 탄 것 같습니다. 줄도 없어가지고 금방금방 들어갔어요. 한 십 분 이하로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호야 간다.
우리 물에 빠졌다! 한 번 더 하자.
호야 또 타고 싶어? 호야 또 탈까 그만 탈까?
랑아 그만 탈까?
또 타고 싶어?
저희 영상에서 이런 운동기구 가지고 노는 거 많이 보셨을 텐데 이제 꽤 잘 타죠.
무슨 일이구나.
할아버지가 부르네요.
이제 주정할게요. 네, 여보요. 음, 음, 음. 무슨 일이? 무슨 일이구나.
할아버지가 부른다니까요?
네? 이제 주정 말고 내가
아니야, 이번에 호야가 아까 랑이 했잖아.
뭔데 물어봤어?
천천히 해.
누와 띵 개지 원 빨개 맞아 좀 되지 마요. 너무 해져였다.
나미 피 루 봄. 나이 잊지 마지마.
엄마 여기 띄워줘.
마지기 않아. 넌 어디를 갈지.
엄마, 엄마 이제 노래 갈 거야. 아, 와야.
저희 호랑이 라이브 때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아이들이 빼빼로 데이를 맞아서 빼빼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맛있어?
물론 제가 이제 아이들을 보면서 여러 가지 좀 음식 만드는 것을 체험시켜 주고 싶어서 한 거였는데요.
호야는? 맛있어? 하나 먹어볼래?
어, 자기들이 만든 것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그냥 과자가 맛있어서 그런지 잘 먹었습니다.
나. 응.
음.
네.
랑둥이는 너무 좋아요. 랑아, 근데 콩콩 하면 안 된다고 했지, 아빠가.
너무 귀엽다, 근데 강아지. 아, 강아지 너무 귀엽게 생겼지? 가까이 가면은 멍멍할 수도 있어. 쫓아가면 안 돼! 멍멍이 깜짝 놀랄걸?
나무니.
안성 팜랜드에도 오랜만에 와봤습니다. 안성 팜랜드도 뭐 가을에 요맘때 날씨 좋을 때 오기 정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물론 여기도 아이들이 한 살 더 먹고 와서 그런지 좀 더 잘 놀았습니다. 온 가족이 탈 수 있는 자전거를 한번 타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전기 자전거가 있더라고요. 네, 제가 달리면서 찍고 있습니다. 저 전기 자전거가 달려가는 속도에 맞춰서 제가 달리면서 촬영을 한번 해봤는데요. 호야랑 랑이가 정말 좋아했습니다. 계속 타자고 했는데 뭐 사실 저게 시간당 비용이 꽤 만만치 않아서 하루에 한 번 타는 걸로 만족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덜컹덜컹! 우와!
엄마 출발했어. 엄마 출발했어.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덜컹, 덜컹!
여기도 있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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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아빠까지.
엉덩이 아프지 않아? 괜찮아요?
난 기자님이라도 괜찮아 오늘.
덜컹!
나도 기자님이야. 나도 기자님. 빨리 출발하자. 아, 응, 공째 걸렸지? 응. 여기야. 여기, 여기야! 밑에 나쁜 사람 밑에 거 가자. 아까 잡아갔다. 아까 찾아. 호랑이 잡아갔다. 찍어주면 잡아갔다. 아, 여기 사람 있나 있어?
와, 나비다.
또 나쁜 찍어야.
봤어, 랑아? 랑이 앞으로 지나가는 나비?
안 보여. 어, 여기다! 초록차 보여? 여기 나쁜 사람이야. 아니야, 이 사람 나쁜 사람 아니야. 빨강이 나쁜 사람이야. 빨강이 나쁜 사람이야.
여기 소나무 많이 자라면 멋있겠다.
음, 나쁜 사람 빨간 사람 안 보여.
올 때쯤 다 자라겠다.
아까
근데 죽을 때도 다 안 자랄 것 같아.
나쁜 사람 숨었나 봐.
얘가 뭐 애들 데리고
아, 속차 보여, 저기?
얘가 할아버지 됐을 때쯤.
속차 여기 지나가고 있어.
랑이 손, 랑이 계속 등 만지고 있어. 랑아, 양 얼굴은 만지면 안 돼. 랑이 손 얌 한다. 양이가, 양이.
여러분,
딱지 안녕 해주세요. 코딱지야 잘 부탁해. 안녕. 자, 저희 딱지는요, 미니어처 horse라는 종이에요. 좁은 동굴에서 짐을 옮기기 위해서 예, 크기가 작게 개량되었다고 합니다. 이야, 너를 위한 박수야, 딱지야. 옳지, 잘했어. 자, 지금까지 꾸미기를 좋아하는 말, 미니말 딱지를 만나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인사. 인사해줘. <laughs> 잘했어. 아, 인사를 제일 잘해. 고생 많았다.
깨나!
비. 우와, 진짜 이 친구가 독수리라고 불리는 캔이라는 거군요. 아니, 근데 왜 독수리라고 불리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아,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케니가 여기까지 날아올 거예요.
어, 거기까지요?
자, 켄!
어, 닭이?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멋있게!
할 수 있어?
<laughs> 멋있게!
캐니?
할 수 있다!
이야, 너 여기 가면 독수리로 인정할게.
우리 독수리! 그렇지!
우와, 박수!
아!
이야. 어, 지금, 어머, 지금 한 칸 넘었어요.
어, 이제 보여?
<laughs> 치즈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저희 치즈 여기 있는 횃대를 하나하나 넘어서 여기까지 날아올 거예요.
우와, 엄청 잘한다. 그러니까 치즈가 지금 이 상태가 다 큰 거라 이거죠?
맞습니다. 엄청 작죠, 여러분?
어, 거의 제가 아는 닭은 어, 이게 엄청 큰데 굉장히 작네요. 아, 이렇게 작은 몸에 비해서 굉장히 비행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어우, 거의 도착 다 있다.
다 왔다. 자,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니고요. 더 멀리 있는 이 횃대까지도 날아올 수 있습니다. 자, 자, 치즈야, 치즈 일로 와.
그때까지 나도
일로 와.
너의 작은 비행을 좀 보여줘봐.
어이, 박수도 받았겠다. 자, 치즈 힘내라, 힘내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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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 치즈가 여러분들이 궁금한가 봐요. 여러분들을 많이 쳐다보네요. <laughs>
자, 옳지, 일로 와.
어? 설마 빵꾸 하는 건 아니지? 여기야, 여기야. 치즈야. 어.
치즈 일로 와. 어, 이쪽이야, 이쪽. 우리 연습 잘 해왔잖아. <laughs> 자, 치즈, 치즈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이쪽이야, 이쪽.
어휴, 말도 많아요. 여러분들이 할, 전하고 싶은 말이 있나 봐요.
자,
어?
오이, 치즈 일로 와.
어, 잘해야지.
아,
잘해야지. 어, 일로 와.
지금 치즈한테 협박하신 거 아니에요?
아, 치즈! 보여주자, 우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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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치즈야.
치즈야! 가자!
어우, 그렇지. 어, 치즈, 나왔다. 아, 치즈가 오래 걸리긴 해도 굉장히 잘 나가.
아이들이 태블릿으로 그림을 잘 그려볼 수 있게 태블릿 펜을 사줬습니다. 어, 아직은 잘 활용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 나중엔 잘 활용할 수 있겠죠. 제가 속해 있는 아빠들 모임에서 한국민속촌에 방문하였습니다. 어, 여기 와서 처음으로 탔던 게 이제 또 배인데요. 예전에 에버랜드 탔던 배와 좀 달라서 그런지 랑이가 그렇게 표정이 좋지 않더라고요. 근데 한번 타니까 또 타자라고 했는데 사실 여기는 요거 말고도 탈 게 조금 있어가지고 배만 타기에는 아쉬워서 배는 한 번만 탔습니다. 저는 애기 바이킹도 처음으로 타봤는데 별로 좋아하진 않더라고요. 요거는 그냥 단순하게 좌우 흔들기만 있어서 그런가 어, 저희 애들은 아직 요런 놀이기구보다는 뭔가 이제 view가 보이는 그런 놀이기구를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가자. 랑 앞으로 가보자.
야, 잠깐만요.
호야, 거기 가면 안 돼.
가지 마세요, 저, 저, 여기.
도망가자. 랑뚱이 잡혔다.
잡았다. 요거 잡았다. 자, 둘이 술래. 둘이 술래. 쌍둥이. 쌍둥이 해봐. 해보자. 어? 어, 연우, 연우, 연우. 그러면 얼음땡? 그러면은 얼음땡도 안 해? 어, 해.
어.
뭐 둘이 하는데. 어, 네, 둘이 둘이 한다. 멈췄어, 멈췄어. 또 해야지 또. 무궁화 해야지, 무궁화. 누가? 너무 움직여. 누가? 아, 아. 아니 아니. 그, 그, 걸어야지. 아니 아니, 또 하자, 또 하자. 걸어야지. 자, 올라가자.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올 한 해 어떻게 갔는지 모를 정도로 정말 빠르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 저도 많이 성장했고 호랑이들도 많이 성장한 그런 한 해였는데요. 구독자분들도 올 한 해 잘 되돌아보시면서 주변 사람들을 한 번 더 챙기고 잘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